액티브예요.
점심으로 감자 갈아서 이렇게
올여름 혼자 어때, 둘이 어때, 셋이 어때, 올여름 넷이 어때, 다섯이 어때, 여섯이 어때, 일곱 명도 여기 없대, 여덟 명도 여기 없대.
부쳤어요. 엄마 감자를 너무 많이 깎아놔가지고 빨리 안 먹으면 또 상하니까 어떻게 다 갈아가지고 지금 믹서로 갈았어요. 힘들어서. 갈아서 감자전을 부쳐놨어요.
더울 땐 줄이 더 길게 느껴지죠.
냉동해 놓으려고.
아, 저거 넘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점심 먹고 찐계란으로
더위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더위는 스프라이트로 날려버리세요. 그럼 상쾌해지고 이런 기회가 생길지도 모르죠.
전기밥솥에 썼거든요.
Stay cool, 스프라이트.
이거 하고 너무 양이 많나? 이제 좀 양 좀 줄여야 될 것 같은데. 남편 온다고 두부 졸였어요. 반찬 너무 없는 것 같아서
어때요, 요즘 우리 컨디션이 최근에? 아, 뭐, 예, 너무 좋습니다.
두 개만 먹고
예.
찐계란 3개,
예, 샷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예.
감자전 요거 하는데
아, 네. 집이에요?
찐계란 3개 중에 좀 몇 조각은 갈콩이 줬으니까 2개만 되겠네.
예? 집이에요, 뭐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우리 그 슈퍼 대인의 가족분들이 다 같이 골프 대회에 출전해 갔었어요.
수박 주스.
다 함께. 예. 우리 가족분들 모두.
오늘의 점심이고 저녁은 안 먹을 예정.
대가족이요. 축구, 야구, 테니스 중에 골프를 가장 잘할 수 있는 종목은?
그 사이에 간식 하나 먹었어요. 카스테라. <laughs> 이제 그런 거 끊어야 돼 진짜.
야구를 잘 치긴 해야죠.
아무튼간 오늘은 먹었어요.
예, 임팩트가 좋으니까요. 자, 왜 야구라고 생각하십니까?